브이비엔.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주의 시작부터 또 하락 마감을 하면서 기분 좋게 시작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주 초반 조정을 보였다면 주 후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대하는 마음으로 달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메타버스 대장 역할을 하는 자이언트 스텝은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십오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메타버스는 끝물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슬슬 메타버스 다음을 좀 준비해야 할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메타버스 다음은 무엇을 집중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꾸준히 또 관심 갖고 주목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메타버스 관련된 영상을 한 삼 개월 전부터 찍어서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삼 개월 여기네요. 삼 개월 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렸고, 그때 당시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가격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자신있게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관련주 찾는데 정말 정신이 없어 보이죠. 그런만큼 저는 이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이게 신규 진입할 만한 이제 종목들을 찾는 상황은 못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도 전략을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을 때는 저는 오히려 주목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매도 전략을 잡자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청개구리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주목을 할 때 주목을 하고 남들이 주목하지 않을 때 주목하지 않는 것은 일반 개인 투자자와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보다는 앞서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남들이 주목을 할 때는 매도 전략을 잡고 다음 거를 준비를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청개구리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히려 이런 모습을 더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의 응원의 힘을 얻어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전략들을 잡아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버스 다음을 좀 준비를 하자라고 좀 말씀을 해드릴 거고, 다음은 무엇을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영상을 또 시작하기 전에 오늘 시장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와 줬습니다. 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는데 코스닥은 오히려 양봉으로 좀 지켜주네. 그래서 좀 정말 강하다라는 거를 느끼게 해줄 정도로 강세 추세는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장중에 본다라고 하면은 상승하는 종목 수보다 하락하는 종목 수가 한 세 배 정도 더 많았습니다. 그런 만큼 대부분의 종목들이 조정이 나왔다라는 걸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국내와 뭐 미국의 선물뿐만 아니라 그냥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좀 조정이 나와줬습니다. 뭐 니케이 지수 같은 경우도 하락 마감을 했고, 대만 가권 지수 같은 경우도 조정이 나와줬고, 이제 중국의 상해종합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양봉을 보여줬지만 장중에는 음봉으로 좀 조정이 나타나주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항생지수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좀 조정이 나와주면서 대부분의 증시가 이제 조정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런 만큼 우리 국내만 이제 소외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동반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같이 잘 고만고만 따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는 다우, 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전반적으로 미증시 같은 경우 주봉을 보시게 되면 하락 마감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 추가적으로 좀 이제 조정이 나오는, 특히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오 거래일 연속 이제 음봉이 나타나면서 주봉상 좀 깊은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도 사 퍼센트 이제 조정 마감을 보였던 만큼 차익 매도가 좀 지속적으로 출회되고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봉상을 이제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지난주 코로나 확진자가 또 이제 갑자기 이제 급증을 하게 되면서 특히나 변이 바이러스가 지속적으로 확산세를 보이게 되면서 음봉이 나타났지만 이 음봉을 좀 장악하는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미증시보다는 강했다라는 걸 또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지난주 오히려 이제 고점을 돌파하면서 연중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났던 만큼 이게 이제 미증시랑 커플링이 아니라 디커플링 현재 상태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히려 국내 증시가 더 강하다라는 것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반적으로 지금 뭐 사 차 대유행이네, 뭐 확진자가 급증을 하고 있네, 인플레이션 압력이 뭐 지속되고 있네, 뭐 그런 우려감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결국에는 시장에 녹아지고 있고 시장은 그거를 소화를 하면서 현재의 이 추세적으로는 이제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추세에 집중을 하면서 더 힘차게 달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승 여력은 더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다만 가장 아쉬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주도주가 없다라는 게 가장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삼천삼백 포인트 고점이 형성이 됐는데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때 힘이 굉장히 그렇게 강하다라는 거는 느끼지는 못하죠. 추세적으로는 강하지만 하루하루를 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시장 자체가 힘이 좀 없어 보입니다. 그거는 이제 시장에 주도주가 없습니다. 뭔가 시장을 견인해주는 그런 주도 업종도 없고 그렇다고 주도 테마도 없죠. 이거는 이제 미증시도 마찬가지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주도주 부재가 가장 시장에는 큰 악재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종목에 좀 집중을 하자. 그러니까 제가 지속적으로 이 포지션을 잡아드리는 게 결국엔 실적주들 같은 경우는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주, 이건 이제 개별주라고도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 스윙 관점으로 매매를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실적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게 또 중요한 게 반도체 뭐 이차전지 이쪽 안에서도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작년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가 움직이면 전체적으로 다 같이 움직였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안에서도 선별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반도체 쪽에서도 하나마이크론이나 뭐 네페스, 테스나 뭐 이런 종목들이 개별적으로 최근에 좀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 나타났고, 이차전지 쪽에서도 이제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엘엔에프나 코스모신소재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이제 그러한 종목들이 선별적으로 상승이 급등이 이제 나와주는 굉장히 강한 현재 상황인 거죠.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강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시장에서 이제 긍정적인 컨센서스가 나타나고 이제 실적이 실제 잡히는 그런 종목들에서 이제 선별적인 상승이 나오는 만큼 실적주들 같은 경우도 실제 그 기업이 정말 돈을 잘 버는지, 숫자로 잡히는지, 그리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정말 잘 찾아가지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주들 이제 그런 부분들, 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또 상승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그런 이제 실적주들 같은 경우는 모아갈 수가 있겠죠. 왜? 이렇게 상승장에서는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제 기업의 이제 가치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실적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적정 평가를 받고 있냐, 아니면 고평가를 받고 있냐, 저평가를 받고 있냐라는 그런 가치를 판단을 해서 매수세가 붙게 되고, 오히려 이제 그렇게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기 매수세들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종목이 빠지면 빠질수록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어 했던 투자자들이 이제 조정 시에 매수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기 매수세가 존재합니다. 특히나 이제 뭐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 하락폭도 깊지가 않고 오히려 이제 완만하게 살짝의 눌림이 나왔다가 추가적으로 반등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러한 실적주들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모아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뭐 개별주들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관점으로 이제 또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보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 그 기대 수익률 자체를 예를 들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거에 한 반 정도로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뭐 이십오 퍼센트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기대 수익률을 좀 낮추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막 막연하게 그냥 뭐 기대 수익률을 뭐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아니라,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잡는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종목들을 할 수밖에 없겠죠. 뭐 지금 최근에 막 지속적으로 막 강하게 이제 막 움직이는 뭐 그런 인맥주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바이오 쪽에서 이제 뭐 코로나 치료제 쪽이나 뭐 백신 쪽에서도 이제 유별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 그런 위험한 종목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특히나 지금은 고점에서 물린다라고 하게 되면은 언제 또 탈출하거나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그런 만큼 작년보다는 지금 현재 예선에 좀 기대 수익률을 이제 좀 낮춰서 매매를 진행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종목들을 이제 봐야 하는지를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먼저 이제 메타버스에 관련된 종목들을 좀 전체적으로 봐드리면, 우선은 자이언트 스텝이 이제 얘가 대장격인 현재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기준 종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이제 뭐 옵티스나 선익 시스템과 같은 그런 종목들보다 더 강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쉬었다, 뭐 재차 급등하고 나서 쉬었다 그런 흐름들이 아니라 그냥 연일 강세입니다. 그냥 꾸준히 지속적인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고 쉬어가는 흐름들이 없이 계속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얘가 또 대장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점 부근에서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얘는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지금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연중 최고가가 아니라 그냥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올해 삼월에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 현재에서는 최고가를 경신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한번 추세가 꺾인다라고 하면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대 양봉을 시원하게 뽑는 거 반대로 조정이 나올 때는 장대 음봉을 뽑게 됩니다. 그런 만큼 보유자의 영역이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거래량이 아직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최근에 이 거래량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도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갈 수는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고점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그런 불꽃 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이제 메타버스는 제가 강조를 해드리죠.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이제 메타버스는 실제 실적이 잡히지 않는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실적이 잡힌, 그러니까 실적이 나오는 뭐 종목들이 없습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그래서 아무리 이제 뭐 삼성전자, 뭐 애플, 네이버, 뭐 엔비디아, 뭐 페이스북 이러한 글로벌 주요 기업들이 현재 주목을 하고 있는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앞으로 뭐 이십오 년이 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앞으로 이제 미래에 실제로 이제 실적이 잡히는 그런 종목들을 봐도 늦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때는 이제 뭐 삼성전자나 뭐 엔비디아나 네이버나 카카오나 뭐 이런 이제 대기업들을 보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아래로 이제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관련되어 있는 뭐 네이버와 관련되어 있는 카카오와 관련되어 있는 뭐 엔비디아와 관련되어 있는 이렇게 종목들에서 이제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서 실제로 그러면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이 뭐야 라는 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뭐가 뭐 실적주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 없다라는 건 결국엔 테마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이게 실적주들은 대기매수세가 존재하는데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단기적으로 이렇게 관심이 이렇게 막 주목이 될 때는 급등한 형태가 나오게 되지만 오히려 소외를 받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또 언제까지 조정이 나와줄지를 몰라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뭐 오월 이제 중순부터 이제 시작을 오월 십팔 일 이때 당시에 이제 메타버스 얼라이언스를 이제 정부에서 출범시켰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서 주목을 받았었기 때문에 오월, 유월, 칠월 지금 거의 약 세 달 정도를 시장에서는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오랜 기간 주목을 받았다, 반대로 오랜 기간 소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신고가를 쓰고 있고, 특히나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종목이 한빛소프트랑 알체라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알체라도 이미 갈 만큼 이제 갔습니다. 사만 원을 돌파를 했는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할 때, 여기서 이제 사만 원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오백만 주 정도 이제 거래량이 발생을 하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야 이 돌파에 대한 신뢰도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거래량이 그냥 고만고만하게 나와버리니까 이게 이제 돌파에 대한 신뢰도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면서 그냥 전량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강조를 해드렸죠. 그런 만큼 뭐 알체라 같은 경우도 이제 상승할 만큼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위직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뭐 지속적인 신고가를 쓰고 있고, 뭐 이제 덱스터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신고가를 쓰고 있는 상황인 거죠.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었는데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뭐 자이언트 스텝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엠게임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지금 신고가를 쓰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이 다 가 있는 상태이고, 이제 그나마 남아있는 게 한빛소프트입니다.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도 실적은 없어요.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실적이 잡히는 게 아니라 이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을 당시에 최대 거래량이 이제 발생을 하면서, 그러니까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상한가까지 상승을 하는 급등한 형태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이제 테마성으로 보는 게 맞고, 메타버스에서는 이제 강했던 종목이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일봉상에서 오늘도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와주기는 했는데 아직 이게 메타버스 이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한빛소프트는 좀 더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특히나 월봉상으로도 강세입니다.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앞전에 이제 월봉에서는 제가 매물대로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평선의 매물대와 그 다음에 주가 캔들의 매물대를 확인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월봉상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동평균선의 매물대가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은 정배열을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월봉상에서 이평선 매물대는 없고, 그리고 주가 캔들의 매물대를 본다 하더라도 뭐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이 위치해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이제 종가 자리를 뭐 매물대를 본다 하더라도 지금 매물대 하단 자리가 거의 한 팔천사백 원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칠천 원대이기 때문에 이게 매물대로 보기에는 아직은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그 전 뭐 가격대까지 상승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봉상으로는 제가 추세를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주봉상 이제 추세를 확인하실 때 거래량의 추세와 그 다음에 주가의 추세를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이제 메타버스 그 거래량이 이제 급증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이제 한 차례 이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강하게 이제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거는 결국엔 주식시장에 있어서 거래량은 돈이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돈, 그러니까 거래대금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붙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를 할 때 힘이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만큼 거래량은 곧 돈이고 돈은 곧 힘이다. 그러니까 거래량은 힘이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건 힘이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추세가 상승 추세, 저점을 높여가는 추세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종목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매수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월봉상의 매물대도 아직은 근접해 있지 않고 주봉상에서도 현재 강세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제 보게 된다 하더라도 지금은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에 지금 요 박스권 상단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붙는 자리에서는 충분히 한 차례 정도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여기 상승이 나올 때는 칠천오백 원 돌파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팔천 원을 돌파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 만큼 거래량이 붙는 걸 좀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한빛소프트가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피날레를 장식을 하는 것도 한빛소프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에서는 나머지 이제 볼만한 게 없어요. 다 갈 것들은 갔고 보유자의 영역이고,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결국엔 한빛소프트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메타버스는 실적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결국에는 수급에 의해서 테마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테마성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 만큼 물리면 안 된다. 이번 추세와 수급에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메타버스 다음 이 테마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최근에 날이 너무 덥다 보니까 뭐 전력 사용량이 너무 이제 급증을 하게 되면서 그와 관련된 종목들도 굉장히 강한 뭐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옴니 시스템 같은 경우도 금요일 날에 뭐 이제 강하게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고요. 특히나 뭐 파세코나 아니면 이제 신일전자와 같은 이런 냉방기기 관련된 그런 종목들, 뭐 선풍기 관련된 종목들도 굉장히 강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신일전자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래서 이런 이제 종목들이 다음 이제 후속 테마인가요? 이렇게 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메타버스 다음은 테마를 보는 게 아니라 메타버스 다음은 종목에 좀 집중을 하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대응이 가능한 종목들, 그러니까 전략이 잡히는, 전략이 잡혀 있는 종목들을 주목하자라는 말씀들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이제 예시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처음에 이제 했을 때는 이게 유월 이제 십사일 날을 올려드렸던 내용이고, 제가 이걸 이제 정형 게시판, 그러니까 회원분들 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장중 공개 방송, 그러니까 무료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이거를 두 번이나 언급을 해드렸었죠. 십사일 날과 이십일일 날인가 이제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 이제 이런 레이크 머티리얼즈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좀 눈여겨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든 아니면 새로운 이제 개별 모멘텀으로든 그런 것들을 좀 눈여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칠월 일일까지 강조를 해드리면서 연속적으로 거의 한 네다섯 번을 이제 강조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뭐 매매 이제 포인트를 본다라고 하면 레이크 머티리얼 디스플레이 반도체 소재 개발을 이제 공급하는 업체인데, 이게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맞춰가지고 실제 실적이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좀 개선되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근데 이제 최근에 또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모멘텀이 붙고 있는 게, 최근 이제 또 엘시디 티비의 한 종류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미니 엘이디 티비가 또 본격적으로 출하되기 시작을 하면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또 불었습니다. 유기금속 화합물 생산 가치가 이제 부각 가능성이 있다, 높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업체가 세 개밖에 없어요. 납품할 수 있는 업체가 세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그중 한 기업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전에 엘이디 티비 같은 경우는 또 엘이디 그 소자 크기가 크다 보니까 또 그 소자 사이사이의 간격이 넓어가지고 빛이 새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미니 엘이디 티비 같은 경우는 이전에 기존 엘이디 티비보다는 그래도 사십분의 일로 이제 작아지다 보니까 소자 사이사이의 그 간격이 굉장히 좁죠. 그러다 보니까 빛이 새는 게 없고, 빛이 새는 게 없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화질이 굉장히 또 좋아졌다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엘이디 티비보다 미니 엘이디 티비가 거의 한 이십, 한 삼 퍼센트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게 그 티비 시장을 정말 확 바꿔놓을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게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뭐 고점 여기서 이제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여기서 고점이 여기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얘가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 급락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거래량이 만약에 붙으면서 뭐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추세적으로 살짝 이제 꺾이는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장대 음봉이 급락하는 형태가 나와줄 수가 있지만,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라도 계단식으로 조정이 나와요. 그런 만큼 이게 전략이 그냥 딱 잡히는, 예를 들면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저점이 그냥 딱 아래에 위치해 있죠. 여기를 이탈한다 하면은 단기적으로든 뭐 중기적으로든 추세가 하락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손절가를 잡고 이제 뭐 좀 매매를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그럼 한 번씩 이렇게 이제 뭐 급등하는 그런 자리들에서 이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가격대, 이거 이제 말씀드렸던 거 오천 원이었는데 오천 원 그렇게 이제 가격대를 정하고 이제 뭐 매매를 진행을 하는, 그렇게 좀 개별적인 이 종목들에 좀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추가적으로 더 본다 하시더라도 뭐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거를 이제 여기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할 때 우선 이제 메타버스 쪽에서 지속적으로 순환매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선익 시스템이나 옵티시스 이런 종목이 마냥대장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제 올려드렸었을 때도 종목들의 추세가 죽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이 테마 안에서 후속주의 이제 순환 랠리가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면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자이언트 스텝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제 단기 박스권을 돌파를 할 때 우선은 거래량이 그래도 발생을 일부 이제 늘어나면서 여기 박스권에서의 거래량과는 다른 거래량인 거죠. 소폭이나마 늘어나면서 이제 돌파가 나왔고, 그럼 돌파에 대한 신뢰도가 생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지지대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것도 딱 전략이 잡힙니다. 여기 저점을 이탈을 한다, 이렇게 이제 가격적으로 저점 구간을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추세적으로는 다시 조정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손절가를 잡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단기 또는 수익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에서 수익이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는 이게 결국에는 내가 뭐 수익 관점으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이제 상승이 일찍 나온다라고 하면 그게 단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더 여유롭게 이제 지켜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자이언트 스텝을 여기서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이 상황에서 우선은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한번 쉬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뭐 지금까지 홀딩할 이유는 없어요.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다 이렇게 한 번씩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다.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리면은 한 차례 이렇게 눌렀다 갈 수가 있어요. 가더라도 눌렀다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전략 매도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을 진행을 하는, 그러니까 종목들을 빠르게 좀 이제 순환매를 하고 그 다음에 손절가를 딱 정하고 진행을 하면서 물리면 안 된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또 액토소프트 같은 그런 종목들도 있겠죠. 액토소프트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개별적인 이제 모멘텀이 존재했습니다. 이게 액토소프트가 굉장히 또 유리한 게 여기 앞전에 상승이 나올 땐 카카오게임즈 상장에 대한 이제 모멘텀이 불었는데, 그럼 여기에서 이제 상승했을 때의 모멘텀과 다른 이제 모멘텀이 불어줘야 된다라고 강조를 해드렸는데, 지금 이제 저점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이 발생하면 상승이 나올 때 새로운 모멘텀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거래량이 왜 붙었는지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실적 호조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죠. 얘네들이 실적이 그렇게 썩 잘 나오는, 뭐 매출액이 그렇게 썩 잘 나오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이 좋아요. 그런 만큼 사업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실제 돈은 잘 번다라는 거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특히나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이제 액토즈소프트 모회사인 거죠. 모회사의 성시게임즈의 이제 신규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 출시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모멘텀이 붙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붙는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앞에 매물을 받으면서 상승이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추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추세 자체가 오히려 기간 조정이 나온다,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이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종목이 강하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렇게 이제 횡보하는 가운데에서도 제가 이거를 이제 손절가를 잡아드렸던 게 만 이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에 보시게 되면 만 이천 원 가격대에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에 만 이천 원 이제 근방을 붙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거는 좀 견뎌볼 수가 있겠죠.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견뎌볼 수가 있겠지만, 이런 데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이제 추세, 정말 이제 마지노선 가격 자체를 이탈을 하는 자리에서는 전량 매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와주는 상황에서 매도하는 자리는 결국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 시점에서는 또 매도를 하고 다음 종목을 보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하고 현재의 이 상승 내지 박스권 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메타버스 메타버스 메타버스에만 주목을 하지 마시고, 또 시장에서 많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메타버스가 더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메타버스는 끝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슬슬 매도 전략을 잡아 가시면서 이제 다음 테마 같은 경우는 테마를 보시는 게 아니라 종목에 집중을 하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뭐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장중 공개 방송을 이제 열어드리면서 종목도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이제 뭐 종목들을 말씀을 해드리고 대응 전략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미남 어플리케이션을 좀 집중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들어오시는 방법 짧고 굵게 이제 말씀을 해드리면은 수익맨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영상 아무거나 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올려드리는 영상 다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아무거나 클릭을 하셔도 되고, 클릭을 하시고 나서 이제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을 하신 다음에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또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여기 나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고 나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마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뜨는데 추천주, 뭐 미남 시황 뉴스들 뿐만 아니라 공지사항들을 통해서도 제가 공개방송에 대한 안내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한 번씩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 인증을 통해서 최근에 이제 올라오는 것들을 보내면은 결국에 이제 마루니님 같은 경우도 알체라로 이제 수익을 보셨고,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으로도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남겨놓으신 게 한빛만 남았습니다. 파이팅이라고 하셨는데 한빛소프트 진심으로 파이팅입니다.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끝까지 달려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루니님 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여타 분들 같은 경우도 오키용님 같은 경우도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르 핸도님 같은 경우도 케이지케미칼, 라온시큐어, 뭐 대한항공, 와이제이게임즈, 뭐 엠게임과 같은 알체라 같은 이런 이런 종목들로 꾸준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파이팅 넘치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 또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과 그 다음에 시장의 방향성, 종목들의 방향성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